케이팝 데몬 헌터스 얘기를 해보죠.
데몬 헌터스인데 그 앞에 이제 케이팝이 붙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케이팝 걸그룹이 일종의 퇴마를 하는 그런 걸그룹이에요.
예.
반대쪽에 악령들이 이 세상을 좀 미혹시키려고 사자보이즈라고 하는 보이그룹을 만듭니다. 결국에는 걸그룹과 보이그룹의 대결인데 젠더 갈등을 넘어서 가지고 나중에 화해하고 좀 상대적인 관점으로 이제 아우르는 그런 내용까지 포함을 하고 있는 그런 애니메이션입니다.
예. 음. 케이팝은 우리 건데 이 영화 자체는 한국 영화는 또 아니지 않습니까? 왜 외국에서 만들게 우리가 했어야 된다는 얘기도 있고.
우리가 만들었으면 더 좋았겠죠. 근데 여기에는 좀 우리가 반성해야 될 부분도 이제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이전에 케이팝 소재로 한 컨텐츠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대개 이제 드라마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요. 두 번째 한계점은 케이팝 팬들이 보고 싶어하는 내용을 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
또 다른 측면에서는 케이팝이 등장하는데 음악적 수준이 상당히 좀 미흡했던 점이 있고요.
예. 예.
근데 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는 비티에스를 포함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그런 많은 보이그룹, 걸그룹의 캐릭터를 파악을 해가지고 많이 반영을 했어요.
예. 음음. 예. 예.
사실주의 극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실사를 보여주는데 그거를 어떻게 지금 현재 활동 중인 보이그룹과 걸그룹 반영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실사를 하면 예, 예.
근데 애니메이션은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고.
아, 예. 그렇.